안녕하세요. 금일 뉴욕 증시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2월 한 달간 매 증시의 강한 상승을 전망하는 구간입니다. 네, 나스닥 선물 8시간 차트입니다. 나스닥은 중파동 WXY 파 패턴으로 X에서 Y까지 A B C 엔딩 다이아고날. 네, 이와 같은 형태는 퍼더을 유도하고 오히려 강하게 상승을 이어가는 3파동 상승의 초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네, 나스닥은 전일 멤버시 영상을 통해 소파동 WXY파 패턴으로 추가적인 조정 없이 곧바로 상승을 이어나가는 구간이다. 8시간 차트에서 4시간 차트를 보시면 W, X, Y파 패턴으로 조정을 줄 것처럼 유도하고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이는 상승파동이 나가는 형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금일 역시 추가 상승을 전망하고 있고요. 이와 같은 상승은 이번 달 중순까지 지속적인 랠리의 형태로서 상승이 펼쳐지게 될 것이다. 다시 4시간 차트에서 8시간 차트를 통해 보시면 중파동 더블트리 종결 패턴 이후 대파동 3파동 상승이 2026년 상반기까지 이어지게 되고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승은 1 WXY에서 3 4 5파동 패턴으로 첫 번째 1파동 상승을 이어 나가는 구간이다. 바로 이와 같은 상승을 총 5번 반복하면서 2026년 상반기까지의 상승이 이어진다라는 내용입니다. 네, 지금부터 굉장히 기계적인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 시장이 펼쳐지게 될 것이고요. 네, 이에 따라 t 큐큐큐 매도하지 않고 홀딩하고 있는 구간이다. 목표가격은 62불입니다. 단기 1차 62불 2차 80불까지 보실 수 있다. 대응 없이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SOXL 8시간 차트입니다. 마지막 구간 AB, CD, 2파동 패턴으로 매수 관점 말씀드리고요. A, B, C 엔딩 다이아몬드입니다. 8시간 차트에서 4시간 차트를 통해 보시면 A B A, B, C D E 네, 현재 말씀드렸던 매수가 대비 45%의 상승을 이어 나가고 있고요. 34%에서 매수를 진행했었다라고 하더라도 26%의 수익을 이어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매수 이후 대응하지 못하신 분들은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셔라. 또는 시간이 지난 후에 위에서 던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중간 평단을 가져갔다면 28%에서 30%의 수익 매수 매도에서 본전 로스 다시 매수의 형태를 취했다면 네, 현재 45%에 달하는 수익을 달성하고 계실 것입니다. 네, 이와 같은 S O X L의 상승은 기존 관점과 동일하게 100불 이상 도달할 수 있다. 네, 현재 약 열흘 만에 사5오 프로의 수익을 이어가고 있고요. 네, 이번 구간 삼파동 국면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일, 이입니다. 다시 삼, 사, 오의 형태로서 이번 한 달간 추가적인 강한 상승을 전망하는 구간이다. 네, 이번 달 중으로 육십 불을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고요. 육십 불을 도달하게 되면 단기 백 프로의 수익을 한달 만에 달성하게 됩니다. 엔비디아 8시간 차트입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는 엔비디아의 상승이 SOXL의 상승을 견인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상승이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기타 반도체 관련주들의 상승으로 인해 SOXL의 상승 추세가 이어져오고 있는 시장이다. 이번 구간 엔비디아의 상승이 함께 더해지게 된다면 SOXL은 그 상승에 탄력을 받게 된다. 애플 날 차트입니다. 대파동 더블트리 종결 패턴 이후, 1, w, x, y, 또는 w, x, y, x, z. 입니다 네, 지난 멤버시 영상을 통해 수렴의 끝 지점에서 돌파 상승을 전망한다. 카운팅의 형태는 두 가지로 말씀을 드렸지만 네, 이 자리는 강력한 매수 타점이 된다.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우상 i 추세를 이어오고 있고요. 현재 애플은 42%의 수익을 이어가고 있는 자리입니다. 애플에 대한 3파동 매도 목표가는 340불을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1, 2, 3, 4, 5, 다시 1, 2, 3, 4, 5 이와 같은 연장파동의 형태를 반복하면서 네, 내년 초까지 340불을 달성하는 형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오고 있습니다. 네, 여전히 3파동의 값은 달성하지 않았다. 기존 관점과 동일하게 지속적인 상승을 전망하고 있고요. 네, 이 자리부터 새롭게 1, 2, 3, 4, 5 파동 패턴으로 내년 2월에서 3월까지 지속적인 랠리가 전망이 됩니다. 네, 지금은 대략 360불까지 상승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 8시간 차트입니다. 네, 이번 주 추가 상승을 전망하고 있고요. 네, 지난 구간에서의 흐름을 보시면, 직전 상승이 불트랩 접속파 x가 되는 것이라면 전자점을 이탈하는 강한 와이파 하락이 나올 수 있다. 네, 이와 같은 와이파의 구성 파동은 임펄스 오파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후에는 다시 한번 wx 와이파 종결 패턴을 보면서 매수 스위칭 말씀드리고요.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구간이다. 다음 주까지 추가 삼파동 상승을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팔란티어 레버리지 (PLTU) 날차트입니다. 단기적인 상단 저항을 맞이하고 있고요. 다음 번 추가 상승 진행 시에는 100불까지 빠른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 가격 기준으로 100불까지 대략 35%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고, 직전 저점 대비 최종 68%의 상승을 달성하게 될 것입니다. 빅베어 AI입니다. 최근 구간 상승 다이버전스 각인과 함께 꼬리를 주고 반전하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현재 구간은 소파동 ABC 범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또는 내일부터 추가 상승을 통해 단기 7.8불까지 상승이 펼쳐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네, 중단기 관점에서 이와 같은 상단 채널의 돌파가 진행이 되면 내년 상반기까지 14불을 달성하게 된다. 네, 편안하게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더리움 1시간 차트입니다. 네, 비트코인에 관한 내용은 비트코인 채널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네, 금일 이더리움의 추가적인 상승을 전망하는 구간입니다. 네, 이번 구간 상당 저항의 돌파가 이루어지게 되면 단기 빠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1시간 차트에서 4시간 차트로 보시면 이와 같은 형태가 되고요. 단기 상승이 진행이 될 경우 중장기 관점에서 크게 더블 바텀의 패턴을 각인시키게 됩니다. 네, 이더리움의 가격적인 바닥은 이미 나온 것이다. 네, 앞전 상승 파동에 대한 2파동 조정 범주로 바라보고 있고요. 네, 이후 연장 파동의 패턴으로 12월 한 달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강한 상승을 전망하는 구간입니다. 네, 이에 따라 이더리움 레버리지 네, 직전 구간 3회 2파동 종결 지점에서 첫 번째 상승이 진행이 되었다. 네, 최근 구간 2파동 조정으로 지금부터 다시 한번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 이번 달 중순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투박하게 이번 달 중순까지 1차, 이번 달 말까지 2차 매도를 고려하시면 되겠고요. 네, 금일 소폭 상승에 성공하게 되면 이번 상승은 약 2주 이상 이어지는 추세 상승 국면으로 돌입하게 된다. 네, 현재 멤버십 영상을 통해 지속적인 개별주 분석 안내 드리고 있고요. 테마주 분석과 보다 심도 있는 시황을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네, 멤버십 가입하셔서 2026년 의미 있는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동시에 카페에 가입하시면 다양한 교육자료와 시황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wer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awake till the sunrise. We were in love, couldn't stop us like a good drug. Yeah. Never run no. We hook up in my car, driving so far. Play your guitar, you'd show me your art. Let down our guards, think with our hearts, stare at the stars. We would never apart. Drinking too young.